우리가 금은방에서 반지나 목걸이를 살 때 금 두 돈짜리 반지 얼마나 해요? 라고 물어봅니다. 시중에서 금을 거래할 때 흔히 돈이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. 돈 단위는 삼 점 칠오 그램이라는 무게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. 하지만 금 반지를 살 때 칠 점 오 그램짜리 금반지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돈 단위가 더 익숙하고 편하기 때문입니다. 국제 단위계 에스아이에서는 무게의 표준 단위를 돈이 아닌 그램으로 사용합니다. 또한 국제금거래 단위는 트로이 온스를 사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꾸준히 돈을 그램으로 변경하려고 노력하였으나 뜻대로 잘 되진 않았습니다. 이제부터 알아볼 돈의 역사를 알게 되면 그램으로 꼭 불러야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인간이 사회를 이루어 지내기 위해서는 물물 교환이 필요합니다. 자기가 가진 것과 남이 가진 것을 서로 교환하여 보완하는 거죠. 그러기 위해선 그 물건의 가치를 정할 수 있는 크기나 무게의 기준 단위가 필요합니다. 그게 바로 도량형입니다. 최초의 도량형은 대부분 사람의 몸 일부분을 기준으로 사용하였습니다. 손가락 길이나 손바닥 길이를 재는 한 뼘, 두 뼘이 있고 양 손바닥으로 가득 담을 수 있는 양으로 한 줌, 두 줌이 있습니다. 하지만 사람마다 손 크기가 틀리듯이 지역별, 나라별 기준도 다 틀려 교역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이후 도량형 제도를 통일한 시기는 중국의 진나라 시황제 때였습니다. 도량형 단위를 특정한 물체의 기준을 정하는 척관법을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 역사는 중국의 관점에서 보는 역사입니다. 실제로는 고조선 때부터 도량형이 통일되었으나 삼국시대 때 보편적으로 쓰던 도량형은 진나라의 영향을 받았다는 자료가 일반적입니다. 척관법의 척은 한자로 자척을 말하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삼십 센티미터 자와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당시에도 길이의 기준을 정하기 위하여 일정한 길이의 막대기를 제작하여 배포한 것이 척인 것입니다. 척과 삼십 센티미터 자는 길이가 유사합니다. 척의 길이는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었는데 한나라와 신라가 이십삼 점 칠 센티미터, 고구려가 삼십오 점 육 센티미터로 사용되었습니다. 그리고 척관법의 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관은 무게를 정하는 기준이며 일 관은 동전 천 개를 모았을 때 약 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. 즉, 관은 동전이 기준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. 그 밖에 작은 단위로 냥과 근을 사용하였습니다.
우리나라는 천구백오 년 서양의 미터법을 도입하여 기존의 척관법과 혼용하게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. 천구백구 년 일본은 일본의 도량형을 사용하게 하였고, 이후 돈이라는 단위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 천구백육십 년대에 와서 관, 냥, 돈의 무게가 확실하게 정해졌습니다. 일 관은 삼 점 칠오 킬로그램, 일 냥은 일 관의 백분의 일인 삼십칠 점 오 그램, 일 돈은 일 냥의 십분의 일인 삼 점 칠오 그램입니다. 즉, 돈 단위는 일본에서 들어온 단위입니다. 일본의 진주 양식업자들이 쓰던 것으로 이들이 일제시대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금은방 영업을 하면서부터 쓰기 시작하였습니다. 그러나 일본은 현재 돈 단위를 사용하지 않고 그램과 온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작국인 일본도 사용하지 않는 돈 단위를 오직 우리나라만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일본의 잔재를 빨리 없애고 국제 기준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그러기에 순금 무게 단위를 돈이 아닌 그램으로 꼭 불러야 하는 이유입니다.